수학의 답, 지수법칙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지수법칙, 이름이 법칙인 만큼 외워줘야 돼요. 그런데 A의 m제곱 곱하기 A의 n제곱은 A의 m 더하기 n제곱이야 라고 외우지 마세요. 그렇게 어떻게 외워요? 말도 안 돼요. 너무 당연해서 저절로 외워질 거예요. 자, A가 세 개 곱해 있고 A가 두 개 곱해져 있대요. 그럼 이거 뭐냐면요. A가 세 개 있고 A가 또 두 개 있다는 뜻이죠. 다 풀었으면. 그럼 총 A가 몇 개 있다는 거예요? 다섯 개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풀어도 돼요. 그런데 이제부터 우리 좀 시간도 없고 이제 복잡한 거 좀 해야 되거든. 그래, 이런 거 좀 빨리빨리 하자. 요거 쭉 생략하고 바로 답을 요렇게 구하자는 겁니다. 자, 줄여갈까요? 얘는 바로 A의 다섯 제곱이다. 그럼 어떻게 했나 보니까 아, 여기 있는 지수끼리 더해서 요렇게만 해주면 바로 A의 다섯 제곱이구나 할 수 있다는 것만 기억하면 되는 거예요. 지수끼리 뭐 하라고요? 더하라고요. 그런데 우리가요, 삼하고 이를 보면요, 구구단을 너무 열심히 했어, 우리가 어렸을 때. 그래서 삼, 이는 육이 그냥 저절로 떠오릅니다. 그래서 정말 이거를 보면 A의 여섯 제곱이라고 친구들이 실수를 많이 합니다. 자, 이 안에는요, 삼이라는 수도 없고 이라는 수도 없어요. A만 잔뜩 다섯 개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개수에 대한 얘기지 삼 곱하기 이 하면 절대 안 되는 거, 요것만 주의하면 될 것 같아요. 선생님 생각에 몇 번 틀려보고 실수해봐야 아유 좀 정신을 차려서 덧셈으로 해결이 됩니다. 그러면 몇 번 틀려보고 실수해보러 가야겠죠? 한 번에 실수 안 하고 할 수 있을까요? 와, 사, 삼 나왔다, 사, 삼, 십이야 하면 안 된다고요. 지수끼리는 더해서 A가 일곱 개구나 이렇게 해주면 돼요. B는 몇 개예요? 네 개, 다섯 개면 아홉 개, 두 개 추가해서 열한 개. 개수만 잘 세면 돼요. 자, X랑 Y 둘 다 있을 땐 조심해야 되죠? 따로 X는 여덟 개고 Y는 네 개야. 이렇게 곱셈 기호만 생략해야지 더 이상 줄일 수는 없습니다. 자, 얘도요. X는 X끼리 X 여섯 개 아니고 다섯 개죠. Y는요, 네 개, 다섯 개 합치면 아홉 개다. 끝났어요. 이게 지수법칙의 전부예요. 첫 번째 내용이죠. 자, 그런데 너무 쉽다 보니까 조금 바꿔서 거꾸로 빈칸을 채우는 문제도 있거든요. 뭐 이 정도 쉽게 할 수 있어요. 자, 네 개, 다섯 개 있었어요. 지금까지 아홉 개 있었는데 얘 더해서 열한 개 됐대요. 몇 개 있었단 얘기? 두 개 있었단 얘기. 자, 여기 X 네 개, 여기 숨어있는 한 개 볼 수 있어야 돼요. 합쳐서 다섯 개 맞고요. 세 개 있고 몇 개 있었길래 여섯 개 있었을까요? 삼이 육이에요. 또 이런 실수를 하면 한 번 얻어맞은 거예요. 그러면 안 돼요. 개수로 삼 더하기 삼 해서 육 나온 거겠죠? 빈칸은 삼이다. 요렇게만 채워주면 지수법칙 첫 번째 무엇이다? A의 m 곱하기 A의 n은 이렇게 복잡하게 써있지만 결국에는 얘네 둘이 더해라 라는 것 잊지 마세요.
불타오르네.